안녕하세요. 친절한 재승씨입니다. 한눈에 보는 미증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금요일 삼 대 지수는 상승했습니다. 소폭 상승했는데요. 다우존스 지수가 영 점 일칠 퍼센트, 나스닥 종합지수가 영 점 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영 점 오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주 핵심 키워드는 금리 인하 기대감, 테슬라 강세로 요약할 수 있겠는데요. 금리 인하 기대감은 먼저 이 일 파월 연준 의장의 비둘기파적 발언이 나오면서 촉발이 됐고요. 고용 발표 전에 고용 관련 지표가 둔화되면서 국채 수익률이 하락하고 기술주가 강세를 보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 금요일 고용보고서는 전반적으로 둔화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비농업 취업자 수의 경우 예상치를 상회했지만 이전 두 달치가 크게 하향 수정되면서 예상치 상회 영향을 상쇄시키는 모습을 보였고요. 실업률은 예상치보다 높은 사 점 일 퍼센트, 시간당 평균 임금 또한 이전치보다 둔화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삼 대 지수 상승을 견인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 한 주 눈에 띄는 것은 테슬라의 강세입니다. 이 일 시장의 예상치를 상회한 이 분기 생산량 및 인도량을 발표하면서 주간 이십칠 점 일일 퍼센트나 상승하면서 그동안 매그니피센트 칠 종목 중에서 가장 약세를 보였던 테슬라가 다시 합류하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테슬라의 차트를 잠시 보시면요. 이와 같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 하락 추세 채널을 강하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현재 단기 가열권에 진입한 상태라 할 수 있겠습니다. 주간 차트를 보시면 최대 저항인 이백육십 달러에 근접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 부분에 차익 매물이 상당히 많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이 부분에 대한 소화와 안착이 기술적으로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요 지표 추이를 보시면 제가 이번 주부터 기준이라는 것을 추가했는데요. 우리가 시장을 바라보는데 기준, VIX 지수의 경우 십오, 십육 라인인데 그 아래에 위치하고 있고요. 십 년물 국채금리는 사 점 삼삼과 사 점 오가 중요한데 사 점 삼삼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백오 라인이 중요한데 백사 점 오로 아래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난 금요일 고용보고서의 둔화로 인해서 국채금리가 큰 폭 하락하면서 삼 대 지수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요 지표 주간 등락률을 보시면 금리 인하 기대감에 따라서 국채금리와 달러 인덱스가 주간 하락을 보이면서 역으로 삼 대 지수가 상승을 했는데요. 국채금리의 하락은 기술주 상승에 더 영향을 줘서 나스닥 지수가 가장 큰 폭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은 또한 금의 상승을 이끌었는데요. 금리 인하의 수혜인 비트코인이 투자자산 중 가장 큰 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바로 뒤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이 박스권에서 어느 방향으로 돌파를 하는지가 중요하다고 했는데요. 위쪽 돌파가 아닌 하단부 돌파가 나오면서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 속에 유일하게 큰 폭 하락을 보인 이유는요, 수급 요인이 더 우세했기 때문입니다. 마운트 곡스 물량 폭탄 우려와 함께 독일 정부의 비트코인 매도가 박스 하단부를 이탈하게끔 하였는데요. 첫 번째 지수는 피보나치 삼십팔 점 이 구간인 오만 오천 달러가 중요하고요. 이것마저 깨진다라고 하면 피보나치 오십 퍼센트 구간인 오만 달러 전후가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오만 오천 달러의 지지력 테스트 구간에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관련해서 기술적으로 하나의 분석 자료를 말씀드리자면 이와 같습니다. 주요 가격 지점 및 향후 시나리오, 글래스 노드란 곳에서 말하고 있는데요. 주요 가격 지점 돌파 여부에 따라 시장 방향이 결정될 수 있다. 오만 팔천 달러에서 육만 달러 아래로 하락하게 되면 단기 보유자의 손실 확대, 이백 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하락 가능하다. 현재 이백 일 이평선까지 깨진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육만에서 육만 사천 달러 횡보, 현재의 횡보 추세 지속, 시장 불확실성은 유지. 육만 사천 달러 이상 상승은 단기 보유자들의 수익 전환, 투자 심리 개선 가능성, 이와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코인 투자자들께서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 다음에 비트코인 주간 차트인데요. 일각에서는 이 두 개의 봉이 double top, 이중 천정형이다. 이 네크라인 선을 이탈하면 완성으로 보고 있었는데요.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중요한 것은 비트코인 채굴자들 손익 분기점을 주시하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해당 가격 범위가 오만 천에서 오만 이천 달러, 즉 피보나치 오십 퍼센트 수준 조정과 거의 비슷한 가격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트코인의 공포 탐욕 지수는 현재 이십육을 기록하면서 공포 영역에 들어와 있는데요. 이십 아래로 내려가서 극단적인 공포까지 내려온다라고 하면 중장기 투자자들의 매수 진입 시점이다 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요. 지난주 미국 차트 분석가 의견 따라가 보기를 해볼 텐데요. 반도체 업종지수가 단기 고점 신호를 보이고 있다. 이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십 일 이평선이 지지냐 아니냐에 따라서 이 차트 분석가의 의견이 맞을 수도 틀릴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현재는 이십 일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차트 분석가의 예상이 좀 어긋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십일 이평선 기준으로 혹 깨진다라고 하면 이 분 분석대로 갈 수도 있으니 이십일 이평선을 예의 주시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필라델피아 반도체지수를 보면요. 이십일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상승하는 모습 보이면서 전고라인에 대한 도전 속에 있는데요. 차트를 자세히 보시면 이와 같은 모습입니다. 반도체 업종의 대장인 엔비디아의 경우에는 현재 이십일 이평선 지지력 테스트 속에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월가 투자은행 가운데 처음으로 투자 의견을 하향했다라는 소식으로 일 점 구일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요. 엔비디아가 기술적으로 이십일 이평선 지지 후 재차 상승이냐 아니면 요기와 같이 모멘텀 없이 박스권 진행이냐, 이 부분에 따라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은 에스앤피 업종 이티에프 주간 등락률인데요. 올해 증시의 상승을 이끌었던 경기소비재, 통신서비스, 기술업종의 강한 상승으로 인해서 지수가 강한 모습을 보였고요. 이번 주 체크포인트는 시장에 큰 영향을 줄 만한 것이 유월 씨피아이입니다. 십일 일 발표됐는데요. 헤드라인 씨피아이 전년 대비만 둔화를 예상하고 있고요. 이 분기 어닝 시즌 시작됩니다. 대표 금융주를 필두로 칠월 십이일 이 분기 어닝 시즌이 개막되고요. 파월 연준 의장의 의회 증언이 있는데 상하원 구일 십일 날 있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시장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고요. 금리 인하 기대감이 계속 지속될지 여부는 채권 수익률 방향성으로 체크하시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유월 씨피아이 경우에는 이전치보다 낮아지는 예상치는 헤드라인 씨피아이 전년 대비고요. 대다수 같거나 소폭 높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가로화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 예상치고요. 그 다음 달 칠월 씨피아이 경우에도 비슷하거나 소폭 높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아주 우호적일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은 Fed 금리 모니터링 도구입니다. 칠월 삼십일과 삼십일일 열릴 에프오엠씨에서는 금리 동결 가능성이 확실시되고 있고요. 구십이 점 이 퍼센트입니다. 연간 추이를 보자면 일 주 전과 현재가 변한 것은 없지만 고용지표의 둔화로 인해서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칠십이 퍼센트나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올해 총 두 차례 오십이 비피 인하를 시장에서 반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투자은행에서는 어떻게 볼까요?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한국은행 뉴욕 사무소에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미국 경제 전망이라는 리포트에서 가져와 봤습니다. 주요 열 개 투자은행을 보면 네 개가 연준과 동일한 이십오 비피 인하를 전망하고 있고요. 여섯 개 기관은 연중 전망치보다 더 인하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오십 비피 인하가 네 곳, 칠십오 비피 인하가 두 곳입니다. 한번 멈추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본격적인 이 분기 실적 발표가 시작되는데요. 칠월 십이일 대표 금융주인 제이피모건, 시티그룹, 웰스파고의 실적. 이 실적에 대한 시장 반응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본격적인 어닝 시즌을 알리기 전에 펩시코와 델타 항공이 칠월 십일일 개장 전에 실적 발표를 하는데 눈에 띕니다. 그 다음은 시장에서 주목하는 것들입니다. 먼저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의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고점을 낮추는 하락 추세선이 만들어졌고요. 중요시 여기는 것이 사 퍼센트, 사 점 삼삼 퍼센트, 사 점 오 퍼센트인데요. 현재 주식시장에서 가장 좋아하는 구간에 위치한 상태입니다. 사 점 오 퍼센트를 넘으면 주식시장은 큰 조정을 감수해야 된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 구간에 있다라고 하면 안정적인 모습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간단히 판단하셔도 좋고요. 그 다음은 달러 인덱스입니다. 달러 인덱스 또한 백오 라인 아래로 내려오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하향 안정화가 된다라고 하면 우리나라 주식시장 외국인 수급에 도움이 될 것이고요. 미국 다국적 기업의 실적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팔십일 원입니다. 그 다음은 유가입니다. 유가는 팔십 달러, 팔십이 달러, 팔십사 달러 중요한 위치를 가지고 있는데요. 팔십 달러 아래에 위치하는 것이 인플레이션과 관련해서는 중요하고요. 팔십사 달러를 돌파한다라고 하면 구십 달러까지 상승할 여력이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팔십사 달러를 유심히 살피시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은 금입니다. 금은 현재 박스권에서 숨고르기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위든 아래든 돌파 방향에 따른 전략이 기술적으로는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은 대표지수 차트입니다. 먼저 에스앤피 오백 지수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이십 일 이평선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십 일 이평선 기준으로 이탈이 없는 한 견고한 현재 강한 상승, 이탈이 생기면 깊은 조정, 이렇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차트를 좀 더 크게 보여드리면 이와 같습니다. 이십 일 이평선과 단기 상승 추세선을 깨지 않는 한 견고한 모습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은 VIX 지수입니다. VIX 지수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하락 추세선, 이백일 이평선, 십육 라인입니다. 여기를 차례대로 돌파해서 십육 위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와 같은 깊은 조정이 나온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 다음은 나스닥 지수입니다. 나스닥 지수 역시 보조지표는 과매수권에 있지만 이십일 이평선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차트를 좀 더 크게 보시면 이와 같습니다. 현 상승 추세가 이십일 이평선과 맞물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십일 이평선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다우존스 지수입니다. 다우존스 지수는 단기 상승 추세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현재 전고점에 대한 도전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차트를 좀 더 크게 보시면 여기 수렴해 있는 이십 일, 오십 일, 백 일 이평선 이 부분이 깨지지 않는 한 견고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 미 증시는 지난주 고용 관련 지표의 둔화로 인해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나왔는데요. 이번 주는 씨피아이를 통해서 그것을 확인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상치 정도만 나온다라고 하면 시장에서 큰 문제는 없지만 예상치를 상회하는 결과가 나온다라고 하면 현재 과열거린 상태에서 단기 조정의 빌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씨피아이 발표에 대해서는 예의 주시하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주 후반부터 본격적인 어닝 시즌이 시작되기 때문에 보유하신 종목의 실적이 어떤지 좀 더 깊게 체크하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이번 한 주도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